안녕하세요. 오늘도 지혜의 샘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행복한 삶의 모습은 어떤가요? 행복한 삶은 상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사람들은 경제적으로 풍족하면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 돈과 행복이 비례한다면 정말로 돈이 많은 사람들은 왜 자신의 삶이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일까요? 그 사람들은 돈으로 누릴 수 있는 것들은 죄다 누렸을 텐데 도대체 왜 자신의 삶이 고통스럽다고 느낀 것일까요? 우리 주변에는 겉은 멀쩡해 보이지만 마음속은 괴로움과 고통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많습니다. 반대로 남들이 볼 때는 평범해 보이지만 자신의 삶에 만족하며 행복하고 긍정적인 인생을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행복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과연 선택받은 것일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꿈꾸고 원하는 행복하고 건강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행복한 인생을 위한 세 가지 원칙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행복이 너무 멀게만 느껴졌다면 오늘 영상을 통해 행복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되도록 끝까지 시청하시는 게 그 원칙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데 훨씬 수월할 것입니다. 첫째, 집착을 내려놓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저는 봄에 피는 벚꽃이 다른 계절에 피는 그 어떤 꽃보다 더 아름답고 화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벚꽃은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피고 금방 지는 특성이 있는데 그것이 벚꽃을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만들어줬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벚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있지만 화사한 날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힘듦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인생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것에 대해 분노하고 집착하기 시작하면 마음이 점점 병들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세상 것들을 다 누리고 싶어하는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데 만약 현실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하면 극심한 괴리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루지 못하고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 집착하면 마음의 불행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 씨앗은 빠르게 퍼져서 어느새 내 마음에 부정의 뿌리를 내릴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불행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앞전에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자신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세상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만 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물질적인 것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인간관계도 집착하면 안 됩니다. 집착하는 사람들은 만약 자신이 상대방에게 성심성의를 다했는데 상대방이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거나 받아주지 않는다면 엄청난 회의감을 느끼고 더 강하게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마음은 내가 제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내가 상대방을 좋아하는 만큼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끊임없이 집착하고 매달리면 오히려 상대방은 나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역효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불교에서 모든 고통의 원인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집착은 어떤 대상을 잃지 않거나 또는 얻으려고 강하게 붙잡는 마음을 일컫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집착하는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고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인생이란 게 내 뜻대로 될 때보다 그렇지 않을 때가 훨씬 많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이상과 현실은 매번 다르기 때문에 이상에 사로잡히지 않고 현실을 직시하고 받아들이면서 그 상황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집착을 내려놓고 인생을 살아가면 그동안 내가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했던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행복은 본인 스스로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집착에 사로잡혀 행복한 인생 대신 불행한 인생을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인생의 주인공인 나 자신을 아끼고 긍정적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인간관계를 잘 맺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자신보다 타인을 먼저 우선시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요즘 가족, 친구 혹은 연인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인생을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남에게 휘둘리는 인생을 살게 되면 결국 내 삶의 주도권을 잃게 됩니다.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행복을 느끼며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내 몫이고 괴롭고 우울한 인생을 사는 것도 내 선택입니다. 남들이 볼 때 내가 아무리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어도 내가 불행하다고 느끼면 나는 정말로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다 해도 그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노력하면 불행한 상황에서도 희망을 찾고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을 자책하는 습관을 과감하게 버리셔야 합니다. 한국 사회에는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부족한 부분이 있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모자란 부분에 대해 집착하고 실수할 때마다 자기 자신을 강하게 질책한다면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인생을 살다 보면 내 능력이 조금 뛰어났더라면, 이것을 조금 더 잘했더라면 이렇게 아쉬움이 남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내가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전혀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서 자신의 인생이 고통스럽다고 생각하면 세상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보다 더 뛰어난 사람을 보거나 만나면 그 사람의 인생과 자신의 인생을 끝도 없이 비교하고 한탄하게 됩니다. 그런데 남이 자신보다 잘났든 잘나지 않았든 나는 내 인생에 집중하고 내가 원하는 길을 걸어가면 됩니다. 내 인생을 괴롭게 만드는 요인들은 다 제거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남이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 누가 뭐라 해도 여러분 모두는 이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나 자신을 아끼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셋째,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경쟁하는 사회의 분위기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기 위해 인생을 정말 열심히 삽니다. 사회에서 성공하기 위해 이렇게 노력하는 자세는 정말 칭찬받을 만합니다. 그런데 인생을 치열하게 사는 우리가 간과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음 수행입니다. 이런 말을 하면 사람들은 마음을 돌보는 게 뭐가 중요하냐? 지금 당장 돈을 많이 벌어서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원 없이 사는 게 최고로 행복한 인생을 사는 지름길 아니겠냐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물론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금전적으로 여유로우면 선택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행복한 인생을 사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물질적인 것을 통해서 얻는 행복은 굉장히 일시적입니다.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을 찾지 못하면 결국 내 인생은 공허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평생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터득한다고 해서 앞으로 인생이 얼마나 달라지겠느냐? 하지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께 이 방법을 터득하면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을 잘 다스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호흡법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하는 호흡은 마음과 몸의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흔히 화가 나는 상황이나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는 상황에서 천천히 호흡하라는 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우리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면서 답답하거나 불안한 감정을 느낄 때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것을 반복해 보세요. 그 후에 마음이 조금 진정되면 지금 내가 왜 이 감정을 느끼게 되었는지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마음의 안정과 조화를 방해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원인과 증상을 파악하고 적절한 대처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에 좋은 방법은 운동, 취미, 명상, 요가, 친구와의 대화 등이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생길 때마다 이 방법을 잘 적용하시면 앞으로 마음을 다스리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에 치우쳐서 행동하면 안 됩니다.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자기 행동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에 치우쳐서 충동적으로 행동하면 결국 평정심을 잃게 됩니다. 위에 나온 방법들을 실천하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몇 번이고 같은 실수를 되풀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마라톤 도중 몇 번 넘어진다고 완주를 포기하실 건가요? 고작 몇 번 실수했다고 해서 우리 인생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너무 안타까운 것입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찾는 과정에서 수많은 고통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 고통을 견뎌내고 마음을 다스릴 수 있게 되면 앞으로 인생의 큰 시련이 찾아와도 금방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하늘을 비행하는 저 새들도 수백 번 수천 번의 날갯짓을 통해서 자유롭게 나는 방법을 터득하게 된 것입니다. 세상에는 아무 이유 없이란 것은 없습니다. 행복을 느끼는 것도 분명한 이유가 있고 고통을 느끼는 원인도 분명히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마음 수행을 통해서 행복을 깨닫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건강한 인생을 살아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내용을 반복해서 들으시거나 주변의 소중한 사람에게 공유하신다면 오늘의 내용을 마음속 더 깊이 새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은 법륜 스님을 비롯해 여러 명인의 생각과 말씀을 제가 직접 재해석하고 개인적 경험과 생각을 덧붙여 제작하였습니다. 구독! 첫째, 집착을 내려놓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저는 봄에 피는 벚꽃이 다른 계절에 피는 그 어떤 꽃보다 더 아름답고 화사하다고 생각합니다. 벚꽃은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피고 금방 지는 특성이 있는데 그것이 벚꽃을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만들어줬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자연의 섭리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벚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살다 보면 힘든 날도 있지만 화사한 날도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힘듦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인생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 것에 대해 분노하고 집착하기 시작하면 마음이 점점 병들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세상 것들을 다 누리고 싶어하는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데 만약 현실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하면 극심한 괴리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루지 못하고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 집착하면 마음의 불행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그 씨앗은 빠르게 퍼져서 어느새 내 마음에 부정의 뿌리를 내릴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불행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앞전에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 자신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세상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만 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물질적인 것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인간관계도 집착하면 안 됩니다. 집착하는 사람들은 만약 자신이 상대방에게 성심성의를 다했는데 상대방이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거나 받아주지 않는다면 엄청난 회의감을 느끼고 더 강하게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마음은 내가 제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내가 상대방을 좋아하는 만큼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끊임없이 집착하고 매달리면 오히려 상대방은 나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역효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불교에서 모든 고통의 원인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집착은 어떤 대상을 잃지 않거나 또는 얻으려고 강하게 붙잡는 마음을 일컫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집착하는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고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인생이란 게 내 뜻대로 될 때보다 그렇지 않을 때가 훨씬 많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이상과 현실은 매번 다르기 때문에 이상에 사로잡히지 않고 현실을 직시하고 받아들이면서 그 상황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집착을 내려놓고 인생을 살아가면 그동안 내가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했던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행복은 본인 스스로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집착에 사로잡혀 행복한 인생 대신 불행한 인생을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인생의 주인공인 나 자신을 아끼고 긍정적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인간관계를 잘 맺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자신보다 타인을 먼저 우선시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요즘 가족, 친구 혹은 연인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인생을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남에게 휘둘리는 인생을 살게 되면 결국 내 삶의 주도권을 잃게 됩니다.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행복을 느끼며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내 몫이고 괴롭고 우울한 인생을 사는 것도 내 선택입니다. 남들이 볼 때 내가 아무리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어도 내가 불행하다고 느끼면 나는 정말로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다 해도 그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노력하면 불행한 상황에서도 희망을 찾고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을 자책하는 습관을 과감하게 버리셔야 합니다. 한국 사회에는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부족한 부분이 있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모자란 부분에 대해 집착하고 실수할 때마다 자기 자신을 강하게 질책한다면 고통스러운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인생을 살다 보면 내 능력이 조금 뛰어났더라면, 이것을 조금 더 잘했더라면 이렇게 아쉬움이 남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내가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전혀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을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서 자신의 인생이 고통스럽다고 생각하면 세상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보다 더 뛰어난 사람을 보거나 만나면 그 사람의 인생과 자신의 인생을 끝도 없이 비교하고 한탄하게 됩니다. 그런데 남이 자신보다 잘났든 잘나지 않았든 나는 내 인생에 집중하고 내가 원하는 길을 걸어가면 됩니다. 내 인생을 괴롭게 만드는 요인들은 다 제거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남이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 누가 뭐라 해도 여러분 모두는 이 세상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나 자신을 아끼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인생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셋째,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경쟁하는 사회의 분위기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기 위해 인생을 정말 열심히 삽니다. 사회에서 성공하기 위해 이렇게 노력하는 자세는 정말 칭찬받을 만합니다. 그런데 인생을 치열하게 사는 우리가 간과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음 수행입니다. 이런 말을 하면 사람들은 마음을 돌보는 게 뭐가 중요하냐? 지금 당장 돈을 많이 벌어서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원 없이 사는 게 최고로 행복한 인생을 사는 지름길 아니겠냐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물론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금전적으로 여유로우면 선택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행복한 인생을 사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물질적인 것을 통해서 얻는 행복은 굉장히 일시적입니다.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을 찾지 못하면 결국 내 인생은 공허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평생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터득한다고 해서 앞으로 인생이 얼마나 달라지겠느냐? 하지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께 이 방법을 터득하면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을 잘 다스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호흡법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하는 호흡은 마음과 몸의 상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흔히 화가 나는 상황이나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는 상황에서 천천히 호흡하라는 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우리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면서 답답하거나 불안한 감정을 느낄 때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것을 반복해 보세요. 그 후에 마음이 조금 진정되면 지금 내가 왜 이 감정을 느끼게 되었는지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스트레스는 마음의 안정과 조화를 방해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는 원인과 증상을 파악하고 적절한 대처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에 좋은 방법은 운동, 취미, 명상, 요가, 친구와의 대화 등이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생길 때마다 이 방법을 잘 적용하시면 앞으로 마음을 다스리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에 치우쳐서 행동하면 안 됩니다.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자기 행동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에 치우쳐서 충동적으로 행동하면 결국 평정심을 잃게 됩니다. 위에 나온 방법들을 실천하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몇 번이고 같은 실수를 되풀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마라톤 도중 몇 번 넘어진다고 완주를 포기하실 건가요? 고작 몇 번 실수했다고 해서 우리 인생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너무 안타까운 것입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을 찾는 과정에서 수많은 고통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 고통을 견뎌내고 마음을 다스릴 수 있게 되면 앞으로 인생의 큰 시련이 찾아와도 금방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하늘을 비행하는 저 새들도 수백 번 수천 번의 날갯짓을 통해서 자유롭게 나는 방법을 터득하게 된 것입니다. 세상에는 아무 이유 없이란 것은 없습니다. 행복을 느끼는 것도 분명한 이유가 있고 고통을 느끼는 원인도 분명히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마음 수행을 통해서 행복을 깨닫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건강한 인생을 살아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